요 말은 <clears throat> 귀기불통이라는 말은 예, 일간의 용신이 여기에 딱 있어. 그러니까 가령 요것이 병화예요, 병화. 근데 여기가 이제 임수가 있어가지고 요걸 딱 써먹으려고 이렇게 딱 이게 용신이야. 이게 일간이야. 그러면 이게 연상 관상격 형식이 되는데 이게 수극화를 해야 돼. 그런데 요것이 딱 걸리는 거야. 왜 그러냐? 여기 무토가 딱 있어. 그걸 할 수 있어. 여기에 걸려가지고 여기서 퇴출을 해야 돼. 이런 것을 두고 귀한 기를 써먹으려고 하는데 여기 맥혀가지고 못 써먹는 거. 이것을 귀기불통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자기가 써먹을 것을 써먹지 못하면은 뭐야? 아까 구통수와 같이 써먹어서 나를 갖다가, 그러니까 원래 관살이라는 것은 나를 그거게끔 만드는데 중간에 상관성이 있어가지고 상관성이 있어 깨져버리는 거야. 즉 말이야, 이 자기가 꼭 써먹으려고 하는 가장 귀한 용신을 중간에 맥혀가지고 용신을 써먹을 수가 없어. 그러면 운세가 안 들어오는 거죠. 그와 같은 똑같은 형식이다. 이것이 귀기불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딱 달라 붙여있잖아요. 요것은 갑목이 천간에 같은 비견갑이 나와 있어. 근데 지금 5월달에 나와가지고 병화가 이제 붙이고 있잖아. 그러니까 갑목이 당연히 뿌리도 없지만 말로 비틀어질 지경이라 이거야. 그러면 수를 공급을 해야 하잖아요. 수생목. 그런데 여기에 딱 병화가 가로막고 있어. 그래서 이것 보고 귀기불통이라는 거야. 귀기불통. 왜 그러냐면 갑목은 지금 연년 모월에 나와가지고 말로 비틀어져 가지고 물을 공급을 받아야 되는데 병화가 거기에 딱 가로막고 있다. 이것 보고 귀기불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혜택 못 받으면 그냥 그토록 그냥 말로 비틀어지는 것이지. 그잖아요? 그런데 이 운세를 한번 볼게요. 정미무신, 기유, 경술, 신해, 연기. 그러니까 사실은 이것이 이렇게 되면은 화가 이렇게 있으면은 목생화로 종을 해야 되는데 이게 있어서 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수를 공급을 해야 돼. 근데 너무나 화가 왕하니까 이게 소얘기는 금을 갖다가 금은이 와 있어. 금은이 와가지고 이놈을 공급을 하려고. 이것은 당장에 수가 필요한데 금이 공급이 뭔 소리가 아무 필요 없고. 요거는 오히려 이게 옷을 확보해 같은 거고, 이제 여기서부터 수가 공급이 됐어요. 그래서 이게 괜찮아지려고 했는데 여기서 쇄신 추광 왕신발 해가지고 죽었다. 자, 다음은 병화예요. 그런데 여기다가 양인성을 딱 놨어. 여기도 요놈으로만 보면 무조건 신강이야, 신강. 이것도 목성화였어. 그래서 당연히 이렇게 합쳐가지고 이렇게 계수가 있어가지고 용신을 계수를 딱 써야 돼. 왜 그러냐면 연시상 관성격으로. 그런데 요놈이 무계합 해가지고 그냥 가버렸네. 그러면 뭐예요? 써먹을 놈이 엄은지되어요. 그러면 계수로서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는 뭐요? 이게 용신이 되는 거예요. 이게. 요것을 써먹으려고 했는데 이놈이 합을 해가지고 놀러가 버렸으니까 도로 요놈을 해가지고 관성을 세워야 된다. 이것 보고 재로서 살을 갖다가 살린다, 요런 의미에서 밑에 것을 재로 용신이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운세는 이것이 어떻게 되느냐면은 경사, 병진, 을묘, 갑인, 계축, 임자, 신해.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거 이렇게 되어요. 이 금생수 해가지고 수를 써먹어야 되는데 이것이 합을 해가지고 없어져 버리니까 이제 이 금이 용신이 되어버려요. 금이 용신이 되면 여기서 전부 다 예, 여기가 여기서부터 조금 좋아졌다고 봐야지. 근데 여기까지 올 수가 있었나? 요요층에서 안 없어진다. 여기서 죽어버리잖아. 봉인. 여기서 죽어버려. 여기를 오들 못했어. 넘어온다. 여기서 왜 죽었겠어? 이게 인홍 화목이 되니까 금이 녹아버려. 다음에 유정 견합에 대해서.